대구 경북에서 이런 이야기하면 상당히 이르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포항자이 디오션 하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 오션뷰, 유니크한 상품성을 가지고 있는 포항자이 디오션, 여러분의 내 집 마련 도우미 대구경북 아파트와 함께 살펴보시죠. 포항자이 디오션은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항구동 십칠 다시 삼백오십팔 번지 일 원에 이백십이 세대 규모로 공급이 됩니다. 청약 접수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별공급은 이월 이십일일, 일 순위는 이월 이십이일, 이 순위는 이월 이십삼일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삼월 이일이고요. 팔십사 에이비씨와 백오십삼 타입을 공급합니다. 입주 예정월은 이천이십육 년 시월이고요. 시공사는 지에스건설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팔십사 기준으로 분양가가 육억 사천오백, 육억 사천팔백, 육억 오천삼백이십만 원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리 고층 기준이라고 하지만 이야, 육억 중반대 포항의 분양가가 나왔다. 우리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가격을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입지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항자이 디오션은 포항시 북구 항구동에 위치합니다. 항구동이나 학산동이 두호동, 창포동에 비해서는 메인이 아니긴 하지만 이 포항자이 디오션만큼은 영일대의 랜드마크를 톡톡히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주 유니크한 단지이기 때문이죠. 동쪽으로는 영일대 해수욕장이 보이고요. 남쪽으로는 포스코가 보이게 됩니다. 거실에서 동쪽으로 해가 뜨는 것을 보고 싶다면, 포스코 철강산업의 힘을 느끼고 싶다면 이만한 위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꽤 많이 비약하는 걸지도 모르겠지만 해운대의 엘시티가 떠오릅니다. 해운대는 엘시티, 영일대는 포자디? 비약이 좀 지나쳤네요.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바다를 모티브로 한 입면 디자인과 커튼 월 룩은 포항 부자들의 심리를 자극하기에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대형 평면으로 구성되었으면 어땠을까 싶지만 부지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 상태가 최선이었을 것이다 생각해봅니다. 포항자이 디오션 주차 대수는 지상지하 이백팔십칠 대, 근생 삼십일 대로 총 삼백십팔 대입니다. 세대당 일 점 오 대의 주차 대수를 보여줍니다. 배정초등학교는 항도초등학교고요. 포항자이 디오션은 북구의 학군지와 거리가 가깝습니다만 음, 포자디는 이제 학군이 그렇게 중요한 단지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포자디가 다 지어질 때쯤이면 포항시 남구와 북구를 잇는 동빈대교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포항자이 디오션이 위치한 항구동은 드론 촬영 금지구역이라서 환호공원에서 영일대를 바라보았습니다. view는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도보 임장 영상도 함께 보시면서 포항자이 디오션 청약 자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투기가열지구 비청약 과열지역이고요. 따라서 일 주택 이상 소유자도 일 순위를 부여받습니다. 기존 주택 당첨 여부 상관없이 청약 가능하고요. 오 년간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의 일 순위 제한이 됩니다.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예비 당첨자는 삼백 퍼센트를 뽑고요. 포항시 및 경상북도, 대구광역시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성년자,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청약할 수 있습니다. 포항시 거주자가 우선합니다. 팔 호 제곱 이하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를 뽑고요.
팔 호제곱 초과 추첨제 백 퍼센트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분양권 소유자도 주택 소유로 간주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분양권 양도소득세는 일 년 이내 칠십 퍼센트, 일 년 초과 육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인지세법에 따라서 최초 계약 및 중간 전매 시 전자 수입인지 십오만 원을 첨부하여야 합니다. 포항자이 디오션 분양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십 층 이상 기준이고요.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 중도금은 무이자 되겠습니다. 대경아가 좋아하는 무, 무, 그죠? 무무인데 이제 분양가가 너무 높으면 이게 좋아할 마음이 생겼다가도 없어지게 됩니다. 전용 팔십사 에이는 육억 사천사백오십만 원, 전용 팔십사 비는 육억 사천팔백만 원, 전용 팔십사 씨는 육억 오천삼백이십만 원, 전용 백오십삼 펜트하우스의 경우에는 이십육억 구천오백팔십만 원 되겠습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전액 무이자 대출이고요. 잔금 삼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팔십사 당첨 시 계약금 십 퍼센트 육천사백사십오만 원 필요하시겠고요. 백오십삼 당첨 시 계약금 이억 육천구백오십팔만 원과 중도금 대출이 불가능하니까 추가로 현금이 많이 필요하시겠습니다. 발코니 확장 금액은 무상이지만 보시면은 이제 여기도 생색을 내고 있습니다. 이백만 원 남짓한 돈, 펜트하우스의 경우에는 거의 천만 원 우리가 무상으로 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무상으로 주니까 너네도 고려는 하고 있어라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옵션 한번 살펴보시면은 팔십사 에이 기준으로 수입 주방 가구 이천팔백팔십만 원, 조명 옵션 사백오십팔만 원, 바닥의 경우에는 백삼십일만 원 보여주고 있고요. 현관 중문이 백팔십팔만 원 보여줍니다. 시스템 에어컨의 경우에는 전실을 선택하시면 육백십오만 원 보여주고 있고요. 팔십사 씨 방 네 개 하시면은 칠백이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포항자이 디오션에는 이 시스클라인이라고 하는 독특한 공기청정 시스템이 포함이 되는데요. 창문을 열지 않고도 환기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전실 선택하시면은 이백칠십육만 원 되겠습니다. 이게 뭐 꼭 필요한지는 모르겠어요. 창문 열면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태양열 차단 필름 시공이 포함되고요. 팔십사 씨 동향의 경우에는 이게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백십만 원이고요. 옵션을 모두 선택하시면은 사천칠백사십이만 원 소요가 되는데 고르신다면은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은 꼭 넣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스클라인이나 태양열 차단 필름 같은 거는 선택을 하고 싶기는 한데 굳이 필요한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으아, 이게 적고 보니까 옵션 가격이 가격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프리미엄 유니크 주상복합단지 맞습니다. 정말 그렇죠. 포자디가 아무리 오션뷰의 유니크한 상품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지만 고층 기준으로 육억 오천의 분양가 그리고 상당한 옵션 가격은 어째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가격이기도 합니다. 이십에서 이십구 층이 육억 이천이니까 현재 포항에서 막 모두가 당장 소화할 수 있는 금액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죠. 이 정도 가격이면은 대구 태평로 로얄도 진입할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이긴 해요. 포항자이 에서턴이 청약에서 아주 높은 경쟁률을 보여주었지만 프리미엄 시장이 크게 형성되지 않고 있다는 것도 수요자들의 심리를 반영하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물론 포항자이 디오션 굉장히 유니크한 상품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런 가격 전략을 선택했을 수도 있죠. 포항 시내 부자분들을 자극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가격 자체가 고급화 전략이다 느껴지도록 말입니다. 비교 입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포항 내에서 비교를 해볼 만한 곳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일단 저렇게 ocean view의 프리미엄 주상복합 단지가 없기도 했거니와 저런 가격을 보여주는 곳도 없었기 때문인데, 그나마 이제 비교해볼 수 있는 게 자이 삼형제가 되겠죠. 현재 포항시의 실거래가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포항자이입니다. 높은 호가는 육억 삼천만 원, 낮은 호가는 오억 사천만 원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거는 이제 고층이네요. 이월 팔일에 천만 원 다운된 가격 볼 수 있습니다. 실거래가는 보시면은 지난 이 년 동안 계속해서 올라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향후에도 오름세가 지속될 것이다 라고 한다면 포항자이 디오션의 가격을 머리로는 납득할 수 있어요. 자이 디오션이 이천이십육 년에 다 지어지니까 이천이십육 년이면은 이 가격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당장은 조금 과하다라는 느낌이고요. 포항자이의 최근 거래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입니다. 거의 사 개월째 추가적인 거래가 없는 상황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육억 원이라고 하는 가격 자체에 부담을 좀 느끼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도 이제 전세 계약은 이루어지고 있는데 계약되는 금액이 조금 적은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음, 지난 일월에는 사억 이천만 원 전세 계약도 있었습니다. 사억 삼천 이런 것도 확인이 가능하네요. 다음으로는 포항자이 에서턴입니다. 포항자이 에서턴, 야, 뻘겋죠. 일반 공급 구백육십 세대 공급인데 이만 팔천오백칠십이 건이라는 어마어마한 접수 건수, 합계 경쟁률은 이십구 점 칠육 대 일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만큼 접수가 많이 됐는데 초기 프리미엄 시장이 예쁘게 형성되지 않고 있다는 것도 우리로서는 좀 고려해볼 만한 사안이긴 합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현재 프리미엄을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현재 낮은 가격은 프리미엄 삼백, 사백, 뭐 프리미엄 삼백, 이백 이런 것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높은 가격으로는 이제 키가 높은 것도 존재합니다. 프리미엄 오천, 삼천사백, 삼천삼백, 이천육백 뭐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죠. 제 경험상 저 정도 경쟁률이 나왔으면은 이 정도 가격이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 생각보다 영 시원찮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네요. 실거래가 보시면은 거의 오억 천만 원 정도 수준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포항자이 디오션, 이 포항의 자이 삼형제 비교해 봤을 때 디오션은 조금 지에스건설에서 욕심을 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금액이 좀 과한 것 같다 라는 생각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이제 view 값이죠. ocean view를 향유할 수 있는 그 프리미엄이 이 가격에 포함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멋지긴 하잖아요. 그죠? 진짜 뭐 좀 유니크한 건 사실이에요. 이어서 단지 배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포항자이 디오션 정말 명확합니다. 남향과 동향에 가까운 남동향, 서향에 가까운 남서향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view가 나오는 호수와 안 나오는 호수의 가격 차이가 상당할 것이라는 것도 예상이 되어집니다. 팔십사에이의 경우에는 판상형 남향이고요. 팔십사비의 경우에는 타워형인데 남향과 동향, 남향과 서향 바라보는 두 개의 호수로 구성이 됩니다. 팔십사씨의 경우에는 ocean view 동향과 city view 서향으로 구성이 됩니다. 자, 확률로 따지자면은 팔십사에이 남향 view가 확정입니다. 근데 이제 영일대는 동쪽에 위치하죠. 그래서 동쪽을 바라보는 쪽이 좀 더 프리미엄이 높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팔십사 비의 경우에는 오십 대 오십인데 남향 거실 view는 확정이다라는 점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팔십사 씨는 그야말로 이제 로또입니다. 오십 대 오십인데 일 호 라인 걸리면은 횡재하는 거고요. 육 호 라인 걸리면은 이제 아 고민이 깊어지게 될 겁니다. 동호수 배치도 보시면은 아파트가 구 층부터 시작합니다. 클럽 자이 안에는 이런 팔 층 오픈 테라스와 근린생활시설의 view도 함께 감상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클럽 자이안이 여기에 지금 위치하고 있잖아요. 자이에서 이제 여기가 좋습니다 라고 표시를 해준 거예요. 그죠? 일, 이 호 라인의 view가 조금 더 프리미엄하다는 것을 건설사도 아는 겁니다. 다시 동호수 배치도로 돌아와서 포항자이 디오션은 구 층부터 시작하는데 이게 거의 일반 아파트 십삼 층 높이라고 합니다. 십오 층 아파트로서는 거의 탑층 가까운 정도의 높이가 되니까 상당한 높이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사십오 층에는 펜트하우스가 위치하게 됩니다. 저층이라도 어느 정도의 조망은 확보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영일대를 바라볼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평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칠십 세대 공급합니다. 포 베이 판상형이고요. 현관 창고, 복도의 팬트리, 드레스룸 넓게 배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방 식당과 거실이 세로로 배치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가족 욕실의 방향이 이제 이렇게 독특한 방향으로 생겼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무난한 포 베이 판상형 구조를 가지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현관을 이제 서쪽에 붙여서 복도를 길게 보이는 효과를 만들었습니다. 팔십사 비 역시 칠십 세대를 공급합니다. 여기도 이제 굉장히 길게 평면을 구성했죠. 좁은 대지에 공급하기 위해서 이 평면을 사용해야 하지만 나름대로 이제 공간 배치를 잘 빼려고 노력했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인상적인 부분은 바로 이 타워형에서 기나긴 복도가 되겠고요. 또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거, 타워형에서 가장 중요한 거, 거실 양면창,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것은 팔십사 비의 이 호 라인이 굉장히 프리미엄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막 심장이 뛰지 않나요? 남쪽으로는 포스코 보고 동쪽으로는 영일대를 바라볼 수 있다. 크, 직입니다. 길쭉한 배치이기 때문에 다용도실과 실내기실의 위치도 인상적이고요. 현관 창고, 팬트리, 일반적인 타워형에 비해서 드레스룸도 꽤나 넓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팔십사 씨입니다. 동일하게 칠십 세대 공급하고요. 팔십사 에이와 같은 포 베이 판상형이지만 여기는 기본적으로 알파룸이 들어가는 판상형이기 때문에 자이만의 특화 주방인 T자형 주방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T자형 주방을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알파룸을 희생하고 팬트리와 장식장으로 변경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사 씨 일 호 라인의 경우에는 이런 T자형 주방 들어가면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고요. 포항자이 디오션의 단지 특성상 알파룸보다 T자형 주방을 조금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이다 생각해봅니다. 수납은 좀 포기해야 하지만 상품성을 조금 더 확보할 수 있는 게 팔십사 씨의 T자형 주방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이외에는 현관, 창고, 팬트리, 팔십사 에이보다는 작은 드레스룸 위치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자이의 거실창 같은 경우에는 모두 유리난간을 적용해서 조망에 막힘이 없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거실 특화 조명의 경우에는 조도와 색 온도를 조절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밤에는 색 온도를 높게 하고 낮에는 색 온도를 낮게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팔십사 비 거실 양면창 끝내주죠. 와, 갖고 싶다. 딱 두 세대만 공급되는 포항자이 디오션 백오십삼입니다. 과연 이 펜트하우스의 주인은 누가 될까요? 이십육억의 주인 만나 뵙고 싶습니다. 나중에 다 지어지면 연락주세요. 제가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미리 감사합니다. 예상 청약 경쟁률입니다. 펜트하우스 팔십사 비, 팔십사 씨, 팔십사 에이. 유니크한 단지, 프리미엄 오션뷰. 그렇지만 현재 시장 분위기가 소화하기에는 높은 분양가, 확률 있는 동호수 뽑기. 이게 포항자이 디오션의 성격인 것 같습니다. 과연 포자디의 경쟁률은 어떨까요? 북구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전매는 무제한으로 가능합니다. 자이 에서턴과 다른 평가를 받을 수 있을지 관전 포인트로 가져가 볼 만합니다. 세대수가 적고 주요한 학군지와는 어느 정도 거리가 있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차로 못 태워줄 정도의 거리는 아니니까 충분히 괜찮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그건 포항자이 디오션에서 찾아야 할 옵션은 아니지 않나 싶고요. 유니크한 오션뷰 그 자체로 합격점을 줍니다. 프리미엄하고 고급진 건 사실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ocean view가 거의 생명과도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있고 없고에 따라서 차이가 상당히 클 겁니다. 남과 동으로 양면 조망이 나오는 팔십사 비 타워형의 이 호 라인이 가장 큰 부러움을 유발할 것 같습니다. 팔십사 씨 일 호 라인도 뽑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확률이 오십 대 오십이라는 점 감안하셔야겠습니다. 한 가지 우려되는 점은 여기가 상업지구이기 때문에 미래에 조망을 가리는 주상복합이 또 들어서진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조망값이 파괴될 수가 있겠죠. 근데 지에스건설에서 진행을 하는데 과연 이제 그보다 낮은 곳에서 사업성을 확보해서 건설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의문이 드는 부분이긴 합니다. 물론 미래는 그 누구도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구경북아파트는 여러분이 청약 당첨, 내 집 마련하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분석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대구경북아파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영상 상세 정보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그리고 포항자이 디오션의 팔십사 씨 일 호 라인과 팔십사 비 타워형 이 호 라인이 여러분의 것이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